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연인 간 성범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성에 관한 범죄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뉴스에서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성범죄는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으로부터 발생하기보다 주변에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행해지는 범죄가 더 많습니다. 성 관련 범죄의 경우 눈에 띄는 피해가 없어 보인다고 하더라도 정신적인 충격이 크게 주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이런 일을 겪게 되었다면 보다 심한 마음의 상처가 될 것이며 배신감 또한 클 것입니다. 폭력적인 행동이 동반되는 것뿐만 아니라 연인이 원하지 않음에도 강제적으로 성관계를 맺고자 한다면 아무리 연인 관계라고 해도 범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인이라는 관계의 틀로 인해 피해자의 입장임에도 적극적인 대처를 망설이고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폭행이나 강압성이 동반된 일방적인 행위라면 범죄에 해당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어렵겠지만 용기를 내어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법적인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연인 사이라 해도 강간죄가 성립된다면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만일 범행을 저지르려다가 다른 요인으로 인해 중단되었다고 해도 미수범으로 동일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또한 성범죄자는 개인의 신상이 공개되고 직장을 구할 때 제한이 생기는 등 사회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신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상대가 금전적인 이익을 보고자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범죄는 확실한 증거를 잡기 어려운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이 대부분이므로 피해자의 진술이 보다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